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홍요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엄청난 비밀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 바로 꽃이 시들지 않게 물올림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물올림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실 수도 있어요. 쉽게 말을 드리면 꽃이 시들지 않게끔 하는 시크릿을 지금부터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어, 선생님, 꽃은 당연히 시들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상하게 저희 집에 갖다 놓으면 뭐 한 삼 일도 안 돼서 꽃들이 다 죽더라고요. 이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아, 되게 꽃다발을 비싼 게 선물을 받았는데 오래 보고 싶은데 말리는 방법 말고 조금 더 생화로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해서 제가 이제 시리즈물로 여러분이 생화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찍어볼 예정이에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장미를 이제 어떻게 하면 오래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보통 꽃을 선물을 받으시면 화병에다가 장미를 예쁘게 이렇게 어레인지를 해놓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막 지나고 나니까 이 친구가 지금도 보시면 요렇게 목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개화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아파 보여요. 분명히 처음에 선물 받았을 때는 아, 뭔가 이렇게 땡땡한 장미였을 것 같은데 요렇게 점점 피면서 이제 꽃이 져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요런 모습을 완전히 방지할 순 없어요. 그럴 거면 프리저브드라든지 조화를 쓰셔야 되는데 우리는 생화가 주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장미가 요런 과정을 겪게 되는 게 시드는 것도 있지만 이제 물을 끝까지 빨아들이지 못해서 수분 공급이 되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 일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 물 저 맨날 맨날 갈아줬고 물도 잘 줬는데 왜 그렇게 되죠? 하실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말 화병이 꽃보다 너무 작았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앞에 갖고 있는 화병에 보시면요. 지금 꽃 화병이 조금 주둥이가 많이 높아요. 길이가 많이 높기 때문에 삼분의 이 이상은 줄기에 물이 담겨져 있어요. 장미는 목 끝까지 물이 채워져 있을 때 수분 공급이 원활하게 일어날 수 있는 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미관상의 이유로 이 정도의 꽃, 이 정도의 화병에 놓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작은 화병에 놓으신다든지 아니면 꽃대를 길게 선물 받았는데 꽃을 오래 보고 싶은 마음에 한 이 정도의 높이로 꽂으시면요. 이 친구가 대로 빨아, 빨아들여야 하는 물을 밑에서 조그만한 도관으로만 빨아들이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죽어요. 우리가 길게 남긴다고 해서 꽃이 오래 가는 게 아니에요. 딱 그 물을 먹을 수 있는 미니멈을 맞춰주셔야지 꽃이 싱싱하게 오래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미 같은 경우에는 목 끝까지 채워주는 게 부담스럽다면 삼분의 이 정도는 물에 꼭 담가주셔야 합니다. 안 그렇게 되면 꽃이 빨리 지거나 목이 이렇게 휘어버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요. 내가 장미를 받았는데 어느 순간 친구들이 다 이렇게 밑을 쳐다보고 있을 수 있어요.
그나마 요 친구들은요, 제가 관리를 좀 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엄청 심하게 축 처진 건 아니에요. 왜냐면 앞에 봤을 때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소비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장미는 대가 이렇게 일자로 꼿꼿하게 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방지를 하시냐면, 장미는 목 끝까지 물이 들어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긴 화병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친구들을 최대한 병에서 가깝게 꽂아줍니다. 근데 또 어, 선생님 목 끝까지 담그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하시면요, 너무 목 끝까지 담그게 되면 친구들이 습져요. 습진다는 게 여기가 이렇게 갈색으로 갈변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람 통할 구멍은 남겨주시고, 최대한 긴 화병에 담근 다음에 이 상태로만 두면 안 되고요. 저는 신문지가 없어서 이런 습자지를 이용을 할 건데, 신문지나 습자지의 원리는 똑같아요. 습기를 잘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너무 목 끝까지 하면 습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친구들이 습기에도 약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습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왜 교통사고 나면은 목보호대 차잖아요. 그런 식으로 올려줍니다. 턱 끝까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요, 완벽하게 꽃대가 일자로 꼿꼿하게 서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복불복이긴 해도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진 상태로 아이들이 이렇게 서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꽃대가 처지면 올려주시면 되고, 너무 만개해서 이제 <laughs> 너무 만개해서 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야 될 때 이렇게 하시면은 소용이 없고요. 한 꽃을 받으셨는데 한 삼, 사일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점점 처지는 게 눈에 보인다라고 하실 때 하시면요, 효과적으로 다시 꽃대를 처음 받았던 것처럼 일자로 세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관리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물올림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물을 올려줘야 되는데 그냥 물에만 넣는다고 물을 올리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과학 시간, 이제 초등학교 과학 시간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그때 분명히 여러분 이제 꽃 안에는 물줄기라는 도관이 있고, 그 도관에서 물을 쭉 빨아들여서 이제 꽃이 싱싱하게 피는 거다. 같은 원리로 그 안에 색소를 넣고 흰 꽃을 담았을 때 꽃 이파리가 그 색소 색깔로 변하는 그런 과정을 분명히 초등학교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초등학교 때까지는 물에 담그면 물을 쭉 빨아들인다고 했는데 근데 왜 제 꽃은 이렇게 싱싱하지 않을까요? 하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물을 빨아들이는 거는 도관으로 빨아들이는 게 맞는데 그 친구들은 뿌리가 있을 거예요. 뿌리가 있는 친구들은 뿌리가 각 수분력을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절화라고 하죠. 뿌리가 없는 친구들은 요 도관으로 다이렉트로 물을 빨아야 되는데 그게 이 안에 공기방울이 차버리면요, 도관이 들어가다가 어? 하고 막히는 거죠. 마치 우리 혈관질환 생각을 해보시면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많이 끼면 혈류가 잘 가지 못해서 뭐 뇌질환이라든지 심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니 혈관을 깨끗이 하세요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공기는 어떻게 제거할까요? 해서 요 공기를 제거하는 방법을 열탕 처리라고 하고요. 지금부터 열탕 처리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준비물은요, 얼음물을 하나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미온수를 하나 준비할게요. 그 다음에 엄청 팔팔 끓는 뜨거운 물을 준비하실 거예요. 여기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실 수 있는데, 우리가 뜨거운 물을, 팔팔 끓는 물을 여기다 붓고요. 그리고 제가 이 안에다가 줄기를 담글 건데, 어떤 원리냐면 대기 중에 그 압력차라고 하죠. 그 압력차 때문에 공기방울은 밑으로 빠져버리고 이 안은 진공 상태가 되면서 물이 쫙 끌어올라가겠죠. 그리고 우리 사우나 왜 가요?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려고 사우나를 가는 거잖아요. 같은 방법으로 도관이 조금 늘어납니다. 그러면 혹시 훨씬 더 물을 빨아들이기에 용이한 상태가 되겠죠. 음, 그래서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막 김이 막 나는 팔팔 끓는 물을 넣어줬어요. 끓는 물에 꽃을 넣는다고 해서 꽃이 망가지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럼 끓는 물에 바로 꽃을 담그는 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마지막 도관은요, 망가졌을 거예요. 미생물에 의해서도 망가질 수 있고, 우리가 이 안이 습지면서 이제 도관의 제 역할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잘라줄 건데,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시는 것처럼 사선으로 길게 자를수록 물이 닿는 면이 많아져서 꽃이 좋아지겠죠? 근데 이 친구를요, 지금 제가 요렇게 공기 중에, 대기 중에 잘라버리면 자르는 과정에서 공기가 또 들어가요. 음, 그래서 아무리 뜨거운 물에 담가도 그 효과가 미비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렇게 미지근한 미온수에서 물 안에서, 그러면은 물 안은 공기가 없죠. 물 안이 없는 상태에서 잘라주실 거예요. 음, 그러면 자르는 동안에 공기가 들어가는 걸 차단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뜨거운 물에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 안에서 공기방울이 우리 왜 그 탄산 뽀글뽀글 올라오는 것처럼 공기가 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이제 눈에 보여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김 때문에 이 친구들이 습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는 이제 약간 기울여서, 그래야지 여러분이 화상을 안 입을 수도 있고 그래서 꽃들도 보호할 수 있으니까 줄기만 뜨거운 물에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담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뽀글뽀글 공기가 올라오는 게 안 보이기까지 한 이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리고 바로 빼서 완전 찬물에 담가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요, 지금 당장은 뭐 드라마틱한 효과가 보이지 않지만 아마 점점 꽃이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고 활기를 되찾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그 이유는 이 안에 도관에 물을 끝까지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아까 요 방법에 제가 플러스 요렇게 목이 휜 친구들은 목보호대까지 해주면 더 일자로 꼿꼿이 쓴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열탕 처리를 하면요, 꽃이 이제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점점 시들어 가다가 다시 이제 도관이 넓어지면서 물을 많이 빨아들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싱싱하게 보실 수가 있고, 꽃 자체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온도도 큰 영향을 주지만 그 온도를 커버해줄 수 있는 게 수분력이거든요. 그러면 계속 같은 원리로 도관이 넓어지면서 물을 확실하게 많이 빨아들이니까 꽃이 그만큼 더 싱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직사광선에 놓으신다든지 너무 바람이 잘 부는 창문에 두시게 되면요, 요 수분이 금방 증발해 버려요. 그래서 꽃이 또 빨리 시드는 그런 문제가 되니까 여러분은 꼭 바람이 너무 이렇게 창가에 두시는 것보다, 직사광선이 드는 창가보다도 약간 응달진 곳에서 절화를 보시는 게 조금 더 절화를 오래 보실 수 있는 방법이고, 더운 곳보다는 시원한 곳이 낫습니다. 우리 집이 너무 더운데 에어컨을 틀지는 않는다라고 하시면 여러분 냉장고에 있는 얼음 한두 조각 같이 병에다 넣어주시는 것도 어차피 꽃이 살고 있는 그 세상만 추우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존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장미에 요렇게 이파리가 남겨 있잖아요. 요런 이파리가 너무 예뻐서 남겨두시는 건 괜찮은데요. 뭐 한두 개 정도는 괜찮겠지만 장미를 시장에서 사오신 분들은 잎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거는 미관상 다듬어 주기도 하시지만 또 다른 이유는, 우리 다시 초등학교 과학 시간으로 넘어가면 꽃은, 식물은 광합성이라는 거를 해요. 그쵸? 광합성을 하면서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이 도관이 어떻게 보면 얘네한테 생명줄이거든요. 생명줄에 물이 빵빵하게 있어야지 내 장미가 이 꽃이 싱싱하게 있을 텐데, 요 이파리로 물이 쭉 올라가서 이파리에도 물을 나눠줬더니 어머, 얘네가 숨쉬는 일을 하면서 수분을 다 증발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 도관에서 열심히 물을 끌어올려도 얘네가 자꾸 증발을 시켜버리니까 꽃까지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조금 더 절화 꽃 상태를 오래 보시기 위해서는요, 이파리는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물이 이쪽으로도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고 증발되는 거를 최소한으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고래에서 꽃집에서 모든 꽃 이파리를 제거해 놓고 디피를 하거나 판매를 하는 겁니다. 궁금증이 조금 해결되셨죠? 장미 다음으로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게 요렇게, 제가 아까 풀은 수중 이제 수분을 다 증발시켜 버린다고 했죠? 근데 이런 공작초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풀을 다 뗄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요런 친구들이요, 또 얼굴이 너무 작아서 잘 피지도 않아요. 복불복이긴 한데 어떤 데서는 갖고 오면 꽃이 싹 다 펴서 아, 가성비 좋게 봤다 하는데 또 어떤 건 갖고 왔더니 하루 이틀 사이에 말라가는 게 눈에 보일 수 있거든요. 제가 꽃은 수분력이 중요하다고 해서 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보통 요 밑에 이제 보시면 까맣게 줄기가 변색돼 있을 거예요. 애초에 농장에서부터 물 없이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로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의 도관이 빨리 망가지면 상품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수확할 때 더운 물에 조금 지져서 열 처리를 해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혹시 농장에서 못하더라도 시장 내에서, 도매시장 내에서도 열탕 처리를 하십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우리 집에 왔는데 우리 집에서도 이 친구가 상태가 온전치 못할 수 있잖아요. 하루 이틀 봤더니 어 이건 안 되겠다라고 하면 열탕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팔 끓는 물로 해주셔야지 적당히 뜨뜻한 물로 하면요, 이 대기 압차로 빼는 거기 때문에 더디게 빠지던지 거의 안 빠져요. 그래서 정말 팔팔 끓는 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제 우리는 팔팔 끓는 물로 해도 막 이렇게 갈변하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담갔는데 어 이제 그 색깔 변한 거 보기 싫어서 이거 이렇게 잘라야겠다 하고 자르시면요, 불우아미타불이 됩니다. 이게 밑에 이제 공기방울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나와서 밖으로 빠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열탕 처리를 하면서 공기가 나올 수 없게 입구를 꽉 잡아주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입구를 꽉 잡아줬는데 그거 보기 싫다고 자르면은 자름과 동시에 다시 공기방울이 막 들어가겠죠. 그래서 열탕 처리를 한 거를 모두 제거하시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남겨놓으신 다음에 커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대로 찬물에 담가주시면 아마 이 공작초는 하얗게 꽃들이 다 피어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열탕 처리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제가 앞으로 몇 가지 더 절화를 싱싱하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컨텐츠를 쭉 이어나갈 예정이니까요. 제 영상 계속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이 엄청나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 하시면요, 뜨문뜨문 올라오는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뵐게요.